혹시 야구 좋아하시나요? 엥? 생뚱맞게 복지 채널에서 웬 야구 이야기냐고요? 이번 야구 한국 시리즈 우승은 신세계 그룹이 했는데요. 그에 따라 이마트, 신세계 백화점, 신세계 사임원, 이마트 에브리데이, 이마트 이십사, 신세계 면세점, 까사미아 그룹 내의 유통 계열사들이 쏙세일, 오프라인 행사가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삼 일간 진행한다고 합니다. 이번 행사는 인기 카테고리 전품목 원 플러스 원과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등 연중 최대 규모의 할인 혜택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. 계란 삼십구짜리 두 판 총 육십구를 구천구백팔십 원에, 삼겹살과 목심을 백 그램당 천오백사십팔 원에 판매한다고 하고요. 신세계 포인트를 적립하실 경우 주요 식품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판매하고요. 냉동 군만두, 사조, 오뚜기 참치 전 품목, 시리얼, 두부 등 인기 식품의 경우 전 품목 원 플러스 원 행사를 진행합니다. 이 외에도 세탁세제, 섬유유연제, 주방세제 등 필수 생활용품 전 품목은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한다고 하네요. 또한 이마트 편의점의 경우 십팔 일부터 원 플러스 원 행사에 보기 힘들었던 상품들을 대거 선보인다고 합니다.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코카콜라 일 점 오 리터, 칠성사이다 일 점 오 리터, 하겐다즈 미니컵 등을 원 플러스 원에 판매하고요. 십팔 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볶음면, 시리얼, 즉석밥, 면도날 등 먹거리 및 생필품 십 종에 대해서 원 플러스 원 행사를 진행합니다. 그냥 무작정 가시게 되면 세일 품목 찾기 힘드실 텐데요. 이런 식으로 전단지도 나와 있습니다. 가시기 전에 미리 한번 훑어보고 가시면 도움 될 것 같고요. 전단지의 경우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. 확대해서 크게 봐보세요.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